17번을 보면 모든 2차 다항식 px가 있는데 px의 합이 새로운 함수 qx라 그랬어. 근데 p1이 0이 아니고 p2가 0인데 4차식 얘는 px에 px 빼기 3이라는 놈은 얘는 x의 x 빼기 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q prime x라고 하고, 그럼 여기다가 0을 집게 되면 0이 돼야 되니까 p0 곱하기 p0 빼기 3이 일단 0이 돼야 되고 3을 집어넣으면 p3 그리고 p3 빼기 3이 0이 돼야 돼. 그지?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p0이 0이고 그리고 p3이 0일 수도 있겠지. 이게 둘 다 0이 돼야 되니까. 두 번째는 p0이 0이고 p3이 3이잖아. 세 번째는 p0이 3이고 얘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p0이 3이니까 p3이 0일 수가 있겠지. 그지? 그 다음 네 번째는 p0이 3이고 p3이 3일 수도 있어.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되는데 지금 뭐 여기 p1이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요 네 가지 케이스를 봐야 돼. 그래서 모든 qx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px는 2차식이니까 최고차항을 a라고 잡고 a에 요거 0 넣어서 0 냈으니까 x에 x 빼기 3이라고 잡을 수 있고, 근데 p2가 0이라 그랬으니까 2를 집어넣게 되면 2a에 마이너스 1을 곱한 거, 즉 마이너스 2a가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지. P2가 0이라 그랬으니까. 그럼 얘는 a는 0이니까 얘는 안 되지. 2차식이라 그랬으니까. 그지? 그래서 얘는 안 될 거고, 얘는 px가 요번에는 p0이 0이니까 최고차항 a라고 놓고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 빼기 k라고 놓는다면 p3이 3이잖아. 그래서 3a에 3-k 얘가 3이 되는 거고, 그럼 얘가 1이고, 그러면 3a 빼기 ak가 1인 거고, 그 다음에 p2가 0이라 그랬으니까 다시 집어넣으면 2a에 2-k 얘가 0인 거지. 그러면 p2가 0이니까 얘를 아예 이렇게 세우지 말고 계산이 그지 같다. p2가 0이라 그랬으니까 x의 ax의 x-2라고 잡아버리면 더 쉽겠네. 그지? 그 여기서 p3이 3이니까 3a가 3, 그럼 a는 1, 그럼 얘는 x의 x-2인데 p1이 0만 아니면 되니까 요거는 성립하지. 그래서 요거는 px 중에 하나 구한 거야. 그 마찬가지로 얘도 얘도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 조건을, 가 조건을 만족시키는 px를 다 더하면 걔가 qx야. 그럼 q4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지금 문제에서 할 수 있겠지. 그래서 17번을 풀었어.